여기는 뮤지엄 망고.
안녕하세요, 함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강원특별자치도 평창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디지털 예술의 세계 뮤지엄 망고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연 속에 자리 잡은 이곳은 단순한 전시관이 아닌 빛, 소리, 향기로 가득 찬 몰입형 미디어 아트 전시 공간인데요. 한번 들어가면 시간이 순식간에 사라질 만큼 매력적인 곳이랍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디지털 예술 세계를 떠나볼까요? 뮤지엄 망고를 가기 전에 인근 식당에 가서 점심을 먹기로 결정! 든든한 국밥을 주문했습니다. 남매동이는 한우국밥, 아내와 저는 장터국밥을 주문해서 먹었는데요. 음식이 입맛에 맞아서 매우 만족했습니다. 뮤지엄 망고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입장했습니다. 티켓은 현장 구매 18,000원, 온라인 구매는 16,200원으로 온라인 구매가 10% 저렴하니 방문 계획이 있으신 분은 참고하세요. 아참, 아쉽게도 별도의 장애인 할인은 없습니다. 우리 가족은 온라인에서 구매한 티켓을 보여주고 바로 입장했네요. 플래시 공간에 들어서면 빛의 선들이 만들어내는 환상적인 길이 펼쳐집니다. 양옆의 벽면에서 쏟아지는 다채로운 빛의 선들이 끊임없이 변화하며 관람객을 새로운 차원으로 안내합니다. 바로 이어지는 에어트램 공간에 들어서면 마치 열차 창문 너머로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는 듯한 신비로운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창문 모양의 디스플레이에는 아름다운 풍경이 연속적으로 등장하며 하늘을 나는 열차 안에 탑승한 느낌을 받습니다. 바닥에는 움직이는 빛과 그래픽이 투영되어 발 아래 펼쳐지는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라이트홀릭 공간은 유리벽을 넘어 펼쳐진 빛과 불꽃의 작은 세상으로 관객을 끌어들이는 강렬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벽면 전체를 채운 디지털 아트는 현실과 상상을 연결하며 그 안에서 빛나는 생명력을 담은 풍경들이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블라썸 공간에 들어서면 한눈에 반짝이는 화려한 꽃들로 가득한 천장이 펼쳐집니다. 마치 하늘에서 꽃비가 내려오는 듯한 풍경은 관람객에게 깊은 몰입감을 선사하는데요. 조명이 은은하게 비추는 꽃송이들 사이로 걸으면 그 움직임과 빛의 조화가 마음을 차분하게 달래줍니다. 모션 캔버스 공간에 들어서면 거장의 명화들이 단순히 정지된 그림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듯한 모습으로 관람객을 맞이합니다. 커다란 액자 속에 빛과 움직임이 결합된 작품들은 명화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으며 관람객의 시선을 압도합니다.
magicstone 공간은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관문과 같은 커다란 바위들이 관람객을 맞이하는 새로운 장소입니다. 판타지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정해진 위치에 발을 디디면 문이 열리며 사계절의 생명력을 보여주는 매력적인 체험 공간입니다. 레스팅 포레스트의 공간은 빛의 숲속에 들어온 듯한 환상적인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천장에 매달린 수많은 풍선과 같은 공 모양 사이로 은은한 빛들이 퍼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다양한 색상과 신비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딥오션 공간에 들어서면 바닷속 깊은 곳으로 걸어 들어가는 듯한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주변을 헤엄치는 물고기들이 살아 움직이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바닥과 벽에 투영된 생동감 넘치는 바다 생물들이 흩어지고 다시 모이며 생명의 조화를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마더네이처 공간에 들어서면 다른 세상에 발을 들인 듯한 몰입감이 느껴집니다. 벽면과 바닥에 투사된 초현실적인 자연경관은 몽환적이며 풍성한 색채와 디테일로 이루어진 가상의 자연공간을 탐험하는 듯한 기분을 줍니다. 또한 발왕산으로 올라가는 케이블카 사이로 고래가 춤을 추며 이동하는 모습은 동화 속 상상처럼 생생하게 표현되었습니다.
뭐야, 고래가 뭐 저래.
Waterfall 공간에 들어서면 신비롭고 화려한 환상의 바다 세계가 펼쳐집니다.
나온다, 나온다, 고래 나온다.
바닷속 풍경이 생생히 구현되며 다채로운 산호초와 물고기들, 해파리 등 해양 생물이 생동감 있게 움직입니다.
엄청 커, 엄청 커.
지금까지 뮤지엄 망고를 둘러봤는데요. 여러분은 이 공간 중 어디를 가장 먼저 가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